현대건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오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도 지금 보면은 이제 시초, 어, 시초가가 갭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 장중에 계속 이런 흔, 어, 흔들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기준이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주식을 내가 지금 매도할 시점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아니면 뭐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구분을 하려면 기준이라는 게 명확해야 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대건설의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가 뭐죠? 원전이에요. 하나예요, 하나. 그러니까 주가를 볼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점검을 하면 되는 것이지, 얘가 뭐 어떻게 됐네 어떻게 됐네 이거 의미 없습니다. 일단 재료부터 점검하고 나서 주가의 움직임을 보는 게 순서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이 뭐가 기대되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형 원전 프로젝트, 또 에스엠알 프로젝트 수주가 기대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현대건설의 주가가 막 이렇게 흔들기가 나오고 속 시원하게 폭등 안 해도 그 순간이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다면, 신규 수주에 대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면 이 주식을 들고 가는 게 맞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같은 생각이시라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볼게요. 아시겠죠? 그럼 그것만 확인해 보자라는 거예요. 신규 수주가 정말로 다가오고 있는가. 미국에서 지금 보조금을 확정 지었죠. 프로젝트가 점점 이제 더 빨라질 거고 더 빨리 진행하라고 지금 보조금까지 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래서 그 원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누가 시공해 줄 거냐 봤을 때 현대건설이 유일, 어, 유력하다라는 거예요. 왜? 일단은 십 년 내 최다 시공 실적을 보유하고 있고 스물세 개 중에서 여덟 개를 시공을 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현대건설만 정해진 기한 안에 시공을 했고 정해진 예산 안에서 시공을 했습니다. 계약 가능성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이 원전주로서 뚜렷한 평가를 받기 위해선 항상 이 실제적으로 프로젝트가 정말 진행이 되는지가 가장 중요했는데 그게 지금 시작이 된 거죠. 보조금이 확정이 되면서 일 분기, 이 분기 각각 이제 팰리세이드라든지 페르미라든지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불가리아라든지 이천이십육 년도에 예상되는 원전 수주 잔고 최대치가 삼십구조 원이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많은 수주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다. 삼십구조 원이에요. 삼십구조 원. 이거를 정말 다 해낼지 안 해낼지 우리는 모르는데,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원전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시공사를 선정하겠어요? 정해진 예산 안에서 시공할 수 있는 기업을 원하겠죠. 정해진 기한 안에서 시공할 수 있는 기업을 원하겠죠. 그게 현대건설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 현대건설의 주가가 지금 신고가 못 만들었어요. 이거예요. 얘 여기에 아직도 못 드러낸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 지금도. 애초에 저는 현대건설의 주가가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은 처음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왔던 거는 대놓고 매집을 하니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매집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고 이 기회를 놓칠 것 같으니까 이 주식을 움직이는 뭐 흔히 말하는 주포들도요, 일단 쓸어 담는 거예요. 근데 수주가 뭐 지연될 것 같고 뭐 이런 공백이 생기니까 멈추는 거죠. 지금 살 필요는 없겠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조정이 나온 거고, 저는 그래서 이때, 이때 매수하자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자리가 지금 최저점이 되었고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죠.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한다라는 것은 반대로 또 똑같은 거예요. 이때 매수를 했던 것처럼 지금도 매수를 해내야 된다라고 판단이 드는 거고, 그 매집 과정이 이루어지는 시기만큼 잘 이 기회를 노려야 돼요. 그러니까 매번 망설이다 보면은 주가 급등하는 거 보게 되고, 매번 정확한 기준 없이 흔들리면은 오늘같이 이렇게 이거 팔아 마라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 명확하잖아요. 현대건설이 지금 수주를 이천이십육 년도에 삼십구조 원 다 해낼지는 모르겠지만 그 과정에서 수주가 나온다면은, 계약이 나온다면은 전고점 못 드러낼까요? 그게 기준인 거예요. 제가 기준 여러분께 이 방송에서보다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릴게요. 칠삼칠일 칠사오사기로 현대건설이라고 남기면 됩니다. 여기서 물량을 또 털리면은 아니 내가 현대건설 여기서 왜 팔았지라고 하는 후회가 또 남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주식시장 뭐 백 퍼센트 어? 모든 건 제 말대로 될 겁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런 말씀 못 드립니다. 그건 여러분을 위하는 것도 아니고요. 헌데 우리가 승부를 걸어야 될 기업이라는 것쯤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이 원전 끝난 것도 아니고 원전은 정책주다. 정책이 본격화되고 있고 그 안에서 현대건설이 계약을 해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면 당연히 우린 여기에 승부를 걸만하다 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은 원전 정책이 본격화되고 계약이 더 터질 것 같은데 이 주식을 여기에서 매도를 한다면 얼마나 얼마나 아쉽겠어요. 아시겠죠? 자, 현대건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매도할 자리가 아닙니다. 어, 매도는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본격화되는 이천이십육 년도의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기준을 잡아갈 거고, 어, 전고 돌파를 바라보면서 짧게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단기적인 관점이더라도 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순간, 그 순간의 타이밍을 잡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현대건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건데요. 어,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선물도 하나 챙겨 드릴게요. 이 선물도 한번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사천이백 원의 매수 삼백 퍼센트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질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이만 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주가가 급락하던 십 퍼센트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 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육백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시월 이십팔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뭐 다른 뭐 다섯 개 종목들 십 퍼센트 수익 봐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백 퍼센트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육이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